네, 아, 안녕하세요. 클래시컬입니다. 어, 오늘은 어, 롤렉스의 신형 개런티 카드의 진실에 대해서 어, 한번 영상을 찍어보고자 합니다. 어, 요즘에 뭐 어, 다른 유튜버들이나 아니면 뭐 블로거들, 그리고 시, 그 커뮤니티 상에서 이제 떠도는 얘기들에 의하면 이 카드가 어떤 기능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기능을 하면 정품이다 아니다 라는 이런 말들이 돌아다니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전자적인 정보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고자 합니다. 일단 신형 워런티 카드는 어, 옆에 이렇게 금테가 둘러져 있고요. 그리고 어, 얼마 전에 영상을 찍었듯이 여러 가지 이 구형에 비해서 정보들이 겉에 보이는 정보들이 빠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엔에프씨 기능을 가지고 있어요. 이 엔에프씨 기능에 대해서 이제 많은 분들이 또 어, 말씀들이 많으신데, 뭐, 어, 지금 이, 이 워런티 카드의 제품에 따라서 뭐 접속하는 홈페이지가 달라진다, 뭐 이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어, 일단은 이 엔에프씨를 읽기 위해서는 어, 휴대폰에서 카드 기본 모드로 바꿔줍니다. 다시 네, 기본 모드로 바꿔줍니다. 리딩을 해주면 이렇게 어, 웹을, 웹페이지를 열 수 있게 어, 동작을 합니다. 그럼 웹페이지를 한번 열어볼게요. 네, 이렇게 롤렉스의 홈페이지로 들어가죠. 지금은 시드웰러로 들어가집니다. 네, 지금 주소를 보시면은 어, 네, 롤렉스 닷컴 그리고 케이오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어, 국가에 따라서 뭐 해외, 해외 warranty card는 뭐 그 나라의, 어, 롤렉스 홈페이지로 들어간다 이런 거는 다 잘못된 이야기고요. 어, 그게 왜 잘못된 이야기인지는 좀 뒤에 가서 설명을 다시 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지금 왜 홈페이지로 들어가냐에 대한 것부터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지금 보시면 엔에프씨 리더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모든 엔에프씨는 니, 어, Near Field Communication이라고 하는 거의 약자거든요. 엔에프씨 근거리 통신이고 그, 어, 이 내장된 칩에, 어, 어떠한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제 일단 어떤 정보가 있는지는 한번, 어, 읽어보겠습니다.
스캐너 태그. 자, 이렇게 보시면은 정보가 뜨죠. 지금 이 정보들은 어, 이 엔에프씨 카드가 가지고 있는 어, 정보입니다. 지카드 롤렉스 닷컴이고 그 뒤에 이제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있는데요. 어, 이게 실제 어, 이 카드가 담고 있는 어, 데이터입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코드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암호화가 되어 있는 거죠. 어, 실제로 소비자 말고 어, 매장이나 어, 씨에스 센터에서는 어, 이 카드를 읽히게 되면 어떤 제품인지, 그리고 누가 구매를 했는지, 언제 구매를 했는지 같은 것들이 이제 실제 단말에는 뜨게 됩니다. 그 씨에스 센터나 매장이 가지고 있는 그 단말기로는요. 하지만 저희 이제 이런, 어, 일반인들의 핸드폰에서는, 어, 이 주소를 읽을 수가 없기 때문에 클릭 한번 해볼게요. 네, 이렇게 롤렉스의 홈페이지로 접속이 되게 되는 겁니다. Redirection이라고 하거든요, 전문적인 용어로. 어, 이 정보를 열 수가 없으니까 기본적인 이제 롤렉스의 홈페이지로 redirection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정보를 가지고 있으면 다 정품 카드냐? 모르겠어요. 지금은 일단 이 정품, 어, 가품 카드를 제가 본 적은 없는데 이거를 복사하는 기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이렇게 지금 리더기로 읽어서, 어, 라이트를 할 수가 있거든요. 라이트기로 라이트를 하면 됩니다. 뭐 크게 어려운 점은 없고요. 기계만 있으면 할 수 있습니다. 다른 엔에프씨 툴이고요. 어, 일단 여기 보시면 여기는 read, write, other이 있는데 일단 이렇게 하면은 read로 이, 어, 엔에프씨에 대한 정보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롤렉스만의, 어, 특징이 아니고요. 모든 엔에프씨 카드가 이런 걸 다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밑에 보시면 이렇게 또 아까 가지고 있는 정보들 있죠. 이걸 이제 카피도 할 수 있고 이걸 그대로 라이트를 할 수가 있습니다. 기계 그 writing기만 있으면은. 그래서 디자인만 이렇게 똑같이 하면은 뭐 정품 카드 같이, 어, 네, 동작을 할 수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것 중에 뭐 잘못 얘기하시는 것들, 롤렉스 홈페이지로 간다, 뭐 자, 자, 본인 제, 자기 제품의 홈페이지로 간다, 이거는 거짓이고요. 어, 무조건 네, 그 민간 사람이 한다고 하면은 롤렉스의 홈페이지로 redirection이 되는 겁니다. G카드, 어, 롤렉스 닷컴인데, 어, 그냥 롤렉스의 메인 페이지로 돌아가는 거죠. 그 롤렉스 페이지가 이제 랜덤하게, 어, 제품 페이지가 바뀌는데요. 어, 오늘은 뭐 데이저스트였다가 몇 시간 후면 뭐 시드웰러였다가 몇 시간 후면 서브마리너였다가 이렇게 이제 체인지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 구매한 국가에 따라서 이제 그 홈페이지로 간다. 이것도 거짓입니다. 이것도 거짓이고, 휴대폰에 어, 뭐 로케이션 정보를 따라갑니다. 내가 지금 어, 한국에서 뭐 국내 심을, 국내 유심을 가지고 국내 통신사에 뭐 그 휴대폰으로 방금 이렇게 기-, 리딩을 했다 하면은 국내 홈페이지로 들어가는 거고요. 어, 뭐 해외 심이나 뭐 해외에 내가 가서 아니면은 이 해외 휴대폰으로, 이런 것들은 어, 휴대폰 설정에 따라서 좀 다르거든요. 예, 그런 것들에 따라서 만약에 어, 이 로케이션이 해외로 확인됐다 그러면 해외 홈페이지로 들어가는 겁니다. 해외 홈페이지의 메인 페이지. 결론은 음, 알 수 없답니다. 알 수 없다. 이게 그 지금 홈페이지 들어가지고 이런 거에 때문에 어, 정품이다. 이 어, 개런티 카드가, 워런티 카드가 정품이다. 그런 건 알 수 없습니다. 네. 이상으로 영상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